모든 풍수 방법은 그 시기가 절묘해야 될 것입니다. 이천이십사 년 그 청룡의 그 추석 명절은 남다른 그 시기를 뜻합니다. 이때 그 돈복을 크게 그 터뜨릴 수 있는 그 풍수적인 준비를 우리는 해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. 집안에 그 청룡이 여의주를 그 떨어뜨리고 가게 청룡이 앉아서 그 놀고 갈 그 공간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명절 연휴 기간에는 평소보다 그 볼이 넓은 그 물그릇에 그 물을 받아두시기 바랍니다. 이런 그 작은 그 풍수 행위가 돈복을 또 대박을 크게 그 불러옵니다. 청룡은 그 행운과 재물의 그 상징이죠. 여의주는 그의 힘을 극대화하는 그 상징적인 보물입니다. 청룡이 여의주를 품고 집안에 찾아온다면 그 기운이 그 머무르는 순간 재물운은 또 크게 그 극대화될 것입니다. 이때 그 볼이 넓은 그 물그릇에 그 물을 받아두는 이런 풍수 행동은 청룡이 또 그 기운을 내려놓고 또 여의주를 그 떨구고 갈 그 공간을 마련해주는 그런 풍수적인 준비가 됩니다. 물은 그 재물운과 흐름을 상징을 합니다. 그릇이 넓으면 넓을수록 또 청룡이 더 기운을 크게 그 펼쳐놓을 것입니다. 명절이라고 하는 그 특별한 이런 시기에 집안에 그 가득 또 돈복을 불러들일 수 있는 추석 연휴 동안 또 청룡이 머물고 또 재물의 기운이 또 가득 흘러 들어오게 만드는 그런 그 공간을 우리가 풍수 준비로 해준다는 것입니다. 특히 그 물그릇에 그 물을 받아둔 이 상태는 청룡이 그 위에 그 여의주를 떨어뜨리고 그 기운이 또 물과 함께 흘러서 재물운을 그 증폭시키게 될 것입니다. 물은 그 재물의 흐름입니다. 돈복의 흐름을 의미하기도 합니다. 그릇이 넓을수록 이 시기만큼은 더 크게 그 청룡의 상서로운 그 길조의 그 행운의 기운을 크게 그 끌어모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. 명절이라고 하는 이런 특별한 시기에 우리는 또 청룡이 놀고 가는 이 공간을 추석 연휴 기간 동안 이렇게 또 미리 그 풍수적인 또 준비를 해줄 수 있다면 그때 그 집안의 또 금전운과 또 행운의 기운은 크게 또 확대될 것입니다. 우리의 또 이런 그 작은 풍수적인 준비가 집으로 또 행운을 대박을 크게 그 끌어당긴다는 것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그 명절 연휴 또 풍요의 기운이 가득한 이런 청룡의 그 추석 이 시기에 돈복을 또 크게 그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그 절호의 시기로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.